씬짜오 베트남 티비 뉴스. 안녕하십니까. 씬짜오 베트남 티비 뉴스의 에릭한 기자입니다. 베트남 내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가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삼월 십육일 오후 두 시 기준 현재 확진자 수가 오십칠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베트남에 입국한 유럽인 관광객과 유럽에 다녀온 베트남 시민들이 연달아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게 되자 베트남 정부가 삼월 십오일 정오 열두 시부터 유럽에서 오는 사람들에 대해 입국 금지 조치를 시행했습니다. 아울러 베트남 외교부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다음과 같은 내용을 외교부 홈페이지에 기재했는데요. 먼저 코로나십구 감염 지역을 방문했거나 경유하여 오는 사람들은 최신 입국 규제 정보를 탑승 항공사에서 주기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아울러 의료 확인서 등 요구되는 서류를 지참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오늘 십육일 월요일부터 슈퍼마켓, 공항, 철도, 버스 터미널 등의 공공장소에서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됩니다. 특히 베트남을 오가는 국내선 및 국제선 항공 여객 승객들은 공항 터미널 내에서는 물론 비행 중에도 기내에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한편 삼월 십오일 저녁 여섯 시부터 하노이와 호찌민시 전역에 영화관을 포함한 모든 유흥업소의 영업이 삼월 삼십일일까지 중단됩니다. 아울러 최근 떠올랐던 휴양지인 푸꿕섬 또한 야시장, 노래방, 마사지 업체의 운영을 임시 중단할 것을 결정했고, 푸꿕섬이 속한 끼엔장성 당국은 모든 외국인의 푸꿕섬 출입 제한을 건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하루 우리의 삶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희망을 잃지 않고 버텨나가시길 바랍니다. 이상 씬짜오 베트남 티비 뉴스였습니다.